안녕! 라라랜드의 라라예요. 오늘 라라랜드에서 슝 날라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짠! 바로 파워레인저 갤럭시포스 DX 갤럭시킹 일본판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룰루랄라 출발! 친구들, 상자를 보면 앞면에는 이렇게 갤럭시킹 전체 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와, 합체를 하면 이런 모습이 나오나 봐요. 진짜 멋있다. 뒷면에 볼까요? 뒷면에는 짜잔! 여러 가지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일본말이라서 뭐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럼 바로 상자를 열어볼게요. 친구들, 상자 안에는 레오 보이져, 울프 보이져, 그 다음 옥스 보이져, 카멜레온 보이져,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드피쉬 보이저가 들어있어요. 그럼 레오 보이저를 먼저 보면, 자, 스타볼을 먼저 볼게요. 스타볼이 빨강색이에요. 이 스타볼을 이렇게 돌려주면 짠! 사자 얼굴이 나와요. 우와, 진짜 사자처럼 생겼는데요. 그럼 이 스타볼을 레오 보이저에 장착을 시켜볼게요. 장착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어깨 쪽에 보면 여기 이렇게 버튼이 있어요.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버튼을 누르면 지금 도킹이 됐다는 소리예요. 자, 그 다음에 우와, 친구들, CC 보이저라고 나오는데요. CC 보이저는 한국말로 레오 보이저예요. 자, 레오 보이저가 지금 소환됐어요. 자, 그 다음 공격음을 한번 들어볼게요. 자, 첫 번째 공격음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우와, 두 번째 공격음은 소리가 좀 다르죠? 그 다음 마지막은 우와, 진짜 멋있다. 마지막 공격음은 약간 총소리가 들린 것 같기도 해요. 그 다음 울프 보이저예요. 울프 보이저 스타볼은 짠! 이렇게 파랑색이에요. 자, 스타볼을 돌려주면 짠! 이렇게 늑대 얼굴이 나와요. 우와, 진짜 멋있죠? 그럼 이 스타볼을 울프 보이저에 장착을 시켜서 짠! 이렇게 울프 보이저 다리를 펼쳐주고 이렇게 세우면 늑대 모양이 돼요, 친구들. 자, 얼굴을 한번 볼게요. 앞모습을 보면 이렇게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입도 이렇게 벌릴 수가 있어요. 진짜 멋있죠? 그리고 옥스보이저예요. 옥스보이저 스타보를 먼저 볼게요. 스타보를 돌려주면 짠! 옥스보이저는 황소인데요. 이렇게 황소 모양의 얼굴이 나와 있어요. 자, 이 스타보를 장착을 시켜주고 다리를 이렇게 세우면 짠! 멋있는 황소 모양이 돼요. 친구들, 앞에 뿔도 엄청 단단해 보이고 다리도 이렇게 보면 다리 모양은 탱크처럼 생긴 것 같아요. 우와, 진짜 멋있다. 블랙이라서 그런지 더 멋있어 보이는데요? 그리고 카멜레온 보이저예요. 카멜레온 보이저는 스타보를 보면 이렇게 초록 색깔이네요. 이렇게 스타보를 돌리면 짠! 카멜레온 모양이 나와 있어요. 그 다음 스타보를 여기 이렇게 장착을 시켜주고 다리를 이렇게 펼치면 짠! 친구들, 카멜레온 보이저가 완성됐어요. 너무 귀엽죠? 눈도 되게 귀엽고 입도 이렇게 벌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입 안에 짠! 혓바닥도 이렇게 나와요. 우와, 되게 귀엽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드피쉬 보이저예요. 짠! 노란색인데요. 구슬을 한번 돌리면 짠! 친구들 보여요? 이 그림은 약간 물고기 그림인데요. 소드피쉬는 황새치라고 하네요. 황새치처럼 생긴 모양이 이렇게 나오죠? 그럼 스타보를 장착을 시켜주면 이렇게 소드피쉬 보이저가 완성됐어요. 황새치처럼 이렇게 주둥이가 이렇게 뾰족하게 길고요. 위에 이렇게 지느러미 비슷한 이런 모양도 이렇게 있네요. 우와, 멋있다. 친구들, 이렇게 5가지 보이저들을 가지고 도킹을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 울프 보이저를 먼저 고개를 이렇게 올려주고 다리도 이렇게 한 다음에 레오 보이저의 다리 부분에 장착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옥스 보이저도 고개를 이렇게 올려주고 다리를 내린 다음에 다리 부분에 이렇게 붙여주면 짜잔! 이렇게 갤럭시킹 다리가 완성됐어요. 그 다음에 카멜레온 보이저를 팔에 장착시켜줄게요. 팔 부분을 이렇게 장착을 시켜주고, 자, 마지막으로 소드피쉬도 장착을 시켜주면 짠! 아, 맞다. 그 다음에 이렇게 얼굴을 돌려주면, 그리고 친구들 입을 이렇게 이렇게 짠! 우와, 친구들 갤럭시킹이 완성됐어요. 우와, 진짜 멋있다. 그럼 우리 한번 갤럭시킹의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갤럭시킹 왼쪽 어깨에 버튼이 있어요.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우와, 친구들 들었어요? 방금 큐레노라고 했어요. 큐레노는 일본어인데요. 한국말로 갤럭시킹이랑 같은 뜻이에요. 자, 먼저 갤럭시킹이 합체된 소리가 났고요. 자, 두 번째 한번 들어볼게요. 친구들, 이 소리는 갤럭시킹이 걷는 소리예요. 오, 진짜 멋있다, 그죠? 그리고 세 번째 소리를 들어보면 우와, 친구들, 이 소리는 바로 갤럭시킹의 멋진 필살기가 나오는 소리예요. 우와, 진짜 멋있다. 친구들, 이번에는 갤럭시킹의 아주 색다른 모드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룰렛 모드예요. 한번 들어볼까요? 스타! 에? <laughs> 룰렛 모드는 스타볼에 불빛이 들어오면서 랜덤으로 한 가지 색깔이 선택되는 모드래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요? 우와! 레오 보이저에 불빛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친구들이랑 룰렛 모드로 놀이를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친구들, 갤럭시킹은 손과 발을 바꿔서 낄 수도 있대요. 그럼 지금부터 라라가 해볼게요. 자, 일단 옥스 보이저랑 소드피쉬 보이저를 바꿔볼게요.
자, 소드피쉬 보이져 머리를 이렇게 세워주고 다리에 껴볼게요. 다리에 끼면, 자, 그리고 옥스 보이저는 이렇게 머리를 내려준 다음에 팔에 껴볼게요. 우와, 진짜 껴졌어요. 그 다음에 울프 보이저랑 카멜레온 보이저를 바꿔서 껴볼게요. 자, 카멜레온 보이저는 이렇게 머리를 들어주고 다리에 껴주고, 마지막으로 울프 보이저는 이렇게 나머지 팔에 껴줄게요. 짠! 친구들, 손과 발을 바꿔서 껴봤어요. 어때요? 아까랑은 또 다른 색다른 느낌이죠? 뭔가 어깨가 더 거대해진 느낌이에요. 우와, 또 이렇게도 보니까 더 멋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갤럭시킹, 너 손과 발이 바뀌었으니까 빨리 손 씻으러 가야 될 것 같아. 빨리 가자, 화장실로. 친구들, 오늘은 파워레인저 갤럭시포스 DX 갤럭시킹을 만나봤어요. 어때요? 재밌었나요? 그럼 라라랜드에 또 놀러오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라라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